절에서 십팔 절 그리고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이 두 구간의 말씀들은 베드로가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하여서 어, 별로 로마의 군사들에게 잡혀서 대제사장에 어, 먼저 끌려가는 내용에서 베드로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의 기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두 곳을 나누어서 읽어보았던 것인데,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통해서 교훈은 무엇인가, 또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부분을 살펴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베드로는 어, 제가 주제를 나는 아니라 라는 말씀으로 잡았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베드로에게 묻는 사람들에게 나는 아니라, 즉 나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 라고 그가 예수님을 부인하는 대답이 바로 나는 아니라 라는 이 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제목으로 삼았던 거예요. 자, 이건 좀 이따 다시 하기로 하고, 우리가 하나 이제 좀 알아야 되는 것은 십삼 절에 보면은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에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대제사장이 가야바인데 그 해의 대제사장 했죠. 사실은 우리가 그냥 쉽게 넘어가기 쉬운, 어, 단어인데 왜 이게 제가 짚고 넘어가냐면은 대제사장은 평생직이거든요. 종신직이에요. 그래서 대제사장은, 어, 죽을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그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대제사장인데, 오늘 본문에서 그 해의 대제사장, 이 말은 뭐, 무슨 말이에요? 그 해에는 대제사장이 바뀌었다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 당시에, 이 당시에, 어, 권세 잡은 자들이 성직매매를 일삼았기 때문에 대제사장의 직분도 성직매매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대제사장의 임직이 약 일 년, 일 년의 임직이 이 당시에 이루어졌고, 그래서 해마다 대제사장이 바뀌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성직매매, 즉 교회의 부패로 말미암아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어, 성경에서 이제 그 해의 대제사장 가야바의 장인이라고 정확하게 짚고 넘어간 거예요. 물론 그 부패가 얼마나 심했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역사적인 진실, 정확성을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한 것이지만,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 당시의 교회, 즉 쉽게 말하면 교회라고 하기보다는 유대인들이 얼마나, 어, 이 뭐라 할까, 성직매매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부패해 있는 상황인지 우리가 좀 알 필요는 있겠죠. 자, 그리고 가야바의 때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되었는데, 자, 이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다던 하던 자라라. 이 가야바는 악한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 가야바에 대해서 지금 십삼 절과 십사 절에서 두 번이나 성경에서 언급을 하고 있죠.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도록 결정적인 결정을 하는 사람이 바로 대제사장이었고, 그러한 대제사장 가야바는 악한 자로서 하나님께 악한 종으로, 종이라고 하기엔 그 뭐라고, 악, 악, 악한 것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이 바로, 어, 쓰임받았다. 악한 것으로 사용된 자가 바로 가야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어, 택한 하나님의 백성과 택함받지 않은 불신앙의 사람들이 이 땅에서 이렇게 섞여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택함받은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선한 일에 하나님께서 선하게 사용하시는 반면에 악한 자들은 그들의 악한 대로 하나님께서 또한 악한 것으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가야바는 바로 그렇게 악한 것으로 하나님께 사용되었고, 결국에는 아, 그 악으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악한 사람은 더 많은 악을 인하여서 멸망의 길로 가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고, 자, 반면에 오늘 본문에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대제사장 가야바에 의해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게 되는데요. 자, 물론 이제 판결을, 어, 최종 판결은 빌라도가 하게 되지만, 어쨌든 오늘 본문에 대제사장 두 명의 대제사장이 대치하고 있죠. 어, 이 가야바라는 이 대제사장은 성직매매로 인해서 대제사장이 된, 어, 백성의 죄를, 어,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드리는 대표가 바로 대제사장인데, 오히려 백성을 죄악의 길로 이끌어가는 악한 대제사장인 반면에 이 앞에, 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로 하여금 죄사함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 단번에 자신의 몸을 하나님 앞에 제사로 드리는 선한 제사장이고 영원한 의의 대제사장이라는 점에서 우리가 두 대제사장, 대제사장의 모습을 좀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어, 중요한 어, 본문으로 가, 넘어가면, 오늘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고 대제사장을 아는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서 베드로를 대제사장의 뜰 안으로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판결의 현장에 베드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제자들도 이렇게 함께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 이런 알, 잘 알지 못하는 제자들을, 무명의 제자들이 얼마나 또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고 그 믿음을 잘 지켰는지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의 대제자, 어, 제자, 제자들 중에서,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다른 제자들은 다 도망을 갔는데, 어, 대제, 뭐야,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는 이렇게 그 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뜰을 들어갔는데 십칠 절에 보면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라고 베드로를 알아보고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아니라라고 말합니다. 자, 그리고 그때 베드로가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서 불을 피우고 이렇게 불을 쬐고 있었는데 그 사람들 중에 또 하나가 베드로가 너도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하나가 아니었냐 아니냐 할 때에 베드로는 또 부인해서 이십오 절에, 이십오 절에 보면 나는 아니라 라고 또 부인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 말고 예, 예, 베드로에게 귀를 잘린 사람의 친척이라. 귀를 잘린 사람이 말고죠. 그 말고의 친척 가운데 한 사람이 베드로를 알아보고 내가 너를 보았는데 라고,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 대신에 칼을 뽑아서 말고의 귀를 잘랐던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내가 너 보았는데 라고 하니까 베드로가 또 부인했다. 즉 나는 아니라 라고 또 말했겠죠. 그때 곧 닭이 울었고, 다른 복음서에서는 베드로가 이 닭이 세 번 울 때에 바로 예수님이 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되고 예수님이 베드로를 어, 바라보시는 모습과 더불어서 베드로가 밖으로 나가서 심히 통곡하였다라는 기사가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베드로는 이렇게 세 번 나는 아니라라고 예수님을 부인하였습니다. 이런 베드로의 모습은 인간의 연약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때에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했죠. 영접하면서 그때만 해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서로 자신이 예수님의 최고 수제자다, 자신이 예수님의 가장 아끼는 수제자다라고 하면서 서로 싸웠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임금으로 왕으로 서게 되면은 어, 자신들이 그 중에서 가장 큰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서로 싸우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예수님이 영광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상황이 되었죠. 그 십자가의 길에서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의 곁을 떠났고, 그리고 그 중에 가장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는 예수님이 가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가겠다고 그렇게 따라왔지만 세 번이나 나는 아니다 라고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의지로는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물론 우리 마음은 원이로되 우리의 마음은 그렇게 간절히 원하죠. 베드로도 진심으로 예수님과 끝까지 내가 죽으면 죽었지 내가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그가 다짐하고 그런 열정과 그런 의지가 충분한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간의 의지로는 이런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은 얼마나 어렵고 힘든 것인가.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절대로 교만해서도 안 되고 또 너무 자기, 어, 자기에 대해서 비하하지 말아야 될 것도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자, 예수님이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십자가의 길을 우리의 의지로 걸어가는 것은 어렵다, 어려운 일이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항상 하나님의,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베드로가 이십칠 절에 보면 이에 베드로가 또 부인하니 곧 닭이 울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죠. 비록 요한복음에서는 곧 닭이 울더라 라고 끝났지만 이때 베드로는 무엇을 하게 됩니까? 회개를 하게 되죠. 큰 회개를 하게 돼요. 예수님은 분명히 베드로에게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사탄 마귀가 베드로를 예수님께 달라고, 베드로를 어, 달라고 이렇게 요청한 것에 대해서 베드로가 넘겨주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예수님도 기도하시는 내용 중에서도 내가 그들을 끝까지 지켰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지켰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볼 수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끝까지 사랑하신 결과예요. 결과. 세 번이나 부인했지만 예수, 베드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함께 걸어갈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를 끝까지 사랑하셨고 그리고 그를 어, 끝까지 지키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님의, 주님의 사랑과 그리고 주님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인도하심을 우리가 늘 기도하는 그런 우리 어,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나는 아니라, 우리가 영광의 길을 가기는 서로 앞장서고 또 교회가 잘 될 때에 우리의 형편이 좋을 때는 서로 내가 제일, 내가 이 교회 제일 열심히 하는 집사야, 내가 이 교회에서 제일 충성하는 장로야, 뭐 이런 식으로 권사야 라고 우리가 서로 자기가 일 등이라고 말하기는 참 쉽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 고난의 시절에는 나는 아니라 라고 대답하기가 얼마나 또 쉬운지 우리는 늘 가슴에 새겨야 되겠습니다. 대, 어, 수제자라고 할 수 있는 베드로도 그러한 때에 어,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오늘 본문 나는 아니라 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항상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늘 겸손해야 되겠고 교만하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또한 그렇다고 해서 자기 비하로 좌절이나 절망으로 끝나서는 안 되겠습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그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제자였고 또한 예수님은 유다를 지키지도 않으셨습니다. 그의 악한 쓰임대로 내버려 두신, 어, 유기된 제자였기에 유다는 자신의 멸망의 길로 스스로 이렇게 안타까운 선택을 하였고, 반면에 베드로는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베드로를 예수님은 끝까지 지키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비록 연약할지라도 참 우리가 볼 때도 베드로가 참 얼마나, 어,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 보입니까? 나는 비록 그렇게 한없이 연약할지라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 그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끝까지 내어주지 아니하고 우리를 끝까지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 베드로도 후에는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아주 멋지게 그리고 잘 감당하며 그렇게 완주하였던 것처럼 저와 성도 여러분들도 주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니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게 될 것을 믿어 의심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을 하나님의 제자로 그리고 예수님이 끝까지 사랑한 주의 제자로 존귀하게 여기고 우리의 가는 그 길을 힘차게 마지막까지 완주하셔서 영광의 면류관을 쓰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